햇빛에 노출되어 있는 못난이 개똥참외죠. 깨구리 참외 한번 요것도 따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큰 참외는 따 먹으려고 했더니 밑에 땅에서부터 부패가 되어서 닭을 줘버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따 먹어보고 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똥참외 작년에 먹고 버렸는데 거기서 또 개똥참외가 계속 이렇게 달리고 있죠. 참 희한합니다. 감자도 자생해갖고 캐먹었는데 이번에는 개똥참외가 되겠습니다. 개구리 참외죠. 성환에서 많이 농사짓던 개똥참외, 개구리 참외입니다. 자, 개구리 같죠? 그것도 청개구리 한번 깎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보기 좋죠? 마치 메론 같죠? 색깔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맛이 덜 들었구만. 그런데 이 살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노란 참외보다 살이 훨씬 부드러운데 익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